안녕하세요. Microworks Korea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전망, 그리고 AI 수요, HBM 경쟁, 삼성 SK 하이닉스의 전략까지 이번 주 핵심 흐름만 짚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부터 보겠습니다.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은 2024년 약 6,270억 달러에서 2030년에는 1조 달러 이상으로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약 8.6% 정도고 그 중심에는 AI 서버와 차량용 반도체 수요가 있습니다. 생성형 AI가 확산되면서 HBM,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반 D램 공급이 빠듯해지고 메모리 가격도 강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업계에서는 2026년까지 강한 메모리 빅 사이클이 계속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일부에서는 AI 거품론도 나오지만 AI 서비스와 데이터센터 투자 흐름을 보면 AI 반도체 시장은 장기 성장 스토리에 가깝다는 시각이 많습니다. KPMG 조사에서도 반도체 기업 임원의 86%가 2025년 매출 증가를, 72%가 R&D 확대를 계획하고 있고 수익 성장 동인 1순위로 생성형 AI를 꼽았습니다. 이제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평택 P5 공장 착공을 포함해 향후 5년간 국내에 450조 원 투자를 선언했습니다. HBM4 시장 진입으로 HBM 경쟁에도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고 2025년 3분기에는 매출 86.1조, 영업이익 12.2조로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이미 HBM4 양산 체제를 구축하며 풀 스택 AI 메모리 크리에이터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11조 3천억 원대로 창사 이래 첫 10조 클럽에 올라섰고 증권사에서는 목표 주가를 100만 원까지 올려잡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중국 간 기술 경쟁이 심해지면서 공급망은 점점 자국 중심 블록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메가 클러스터, 세제 규제 완화 같은 반도체 지원 정책과 함께 빅테크 완성차까지 뛰어든 인재 확보 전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 트렌드입니다. 칩렛, 2.5D 3D 패키징 같은 첨단 패키징 기술이 이제 성능 경쟁의 핵심으로 떠올랐고 실리콘 카바이드, 갈륨 나이트라이드 같은 차세대 전력 고주파 소재 개발도 활발합니다. 결국 AI 연산을 더 빠르고 덜 쓰고 더 작게 만들기 위한 경쟁이 반도체 value chain 전체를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반도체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핵심 반도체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